안녕하세요, 보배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입니다. 2012년 2월식이며 11만 3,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4매틱 시스템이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3145km입니다. Night vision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